보세요. 우와. 네, 이거 꺼내보세요. 잘 쌓는다. 7개 쌓았어요? 어머나, 엄마 도와줄까요? 엄마 다시 올려줄게요.
그거 그게 끼울 거야. <laughs>
일단 그거부터 먹어. 그냥. 아. 어이구 잘하네. 냠냠냠냠 냠냠냠냠. 소고기 냠냠냠. 아이고 잘 씹어요. 제법 잘 씹어요. 또 이걸 찍어서 씹어야지. 엄마 도와줄게요. 자, 한번 푹 씹어서 또 냠냠. 오구 잘하네. 오구 잘하네. 국물 떠먹을 거예요? 남은 국물? 또 돼요. 잘했어요.
맛있게 먹었어요? 네, 이거 잘한다. 화이팅! 잘했어요. 이제 씹자. 그거 이제 까고 밀어서.
옳지? 박력 있어, 우리 아들.
밀어서. 사랑해요. 안 사랑해요? <laughs> 탈출할 거예요. 다 먹었거든요.
재윤이 어린이.
3. 잘했어요. 응, 잘했어요. 배 많이 불렀어요. 어이구 잘하네. 제나 내려와. 옳지, 조심해. 조심해.
응, 10kg도 안 나가요. 응.